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 그리고 여기 보면 음, 에프에이 함수값하고 그다음에 식이 하나 있어. 방정식이. 그리고 이 값을 찾아달래. 일단은 이 에프엑스가 있는 이 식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알아보면, 에프엑스라는 아이는 에프엑스라는 아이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앞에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눈 거예요. 그리고 여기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b. 자, 이렇게 둘 수 있다, 없다. 아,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이렇게 둘 수가 없어. 왜냐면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었는데 항상 나눌 때는 조심하셔야 하는 게 음수로 나누면, 아, 영으로 나누면 안 돼. 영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함수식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통용되는 게 아니고요. x가 a와 x가 a가 아닐 때에만 사용할 수 있는 함수식이야. 다시 얘기해서 음, 에프엑스라는 아이는 에프에이가 정확히 어, 요 시, 이 함수식을 통해서 에프에이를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자, 그런데 연속이라는 말이 있죠. 음, 연속. 자, 연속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개념이 떠올라야 하냐. 첫 번째, 함수값이 있어야 합니다. 함수값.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극한값이 있어야 돼요. x가 몇으로 갈지 모르겠으나 어떤 극한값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음, 일 번에서 나온 함수값과 이 번에서 나온 극한값이 같아야죠. 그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러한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에프엑스가 있다고 해봅시다. x가 a에서 여기가 x가 a인 지점이라고 봤을 때, 그리고 얘가 a, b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축이 있었을 때 이 지점, 요때의 좌표를 B라고 한다면 에프에이 함수값은 존재하죠. 까만 쪽이죠. 하얀 쪽 빵 뚫려 있는 이런 식, 그 홀이 있는 데가 아니고, 그래서 x가 일일 때 b니까 그 함수값은 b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극한값 좌극한도 b고 우극한도 b죠. A로 갈 때. 자, 그래서 얘는 아, b라고 하면 똑같이 쓰면 안 되죠. 여기다 c라고 둬야지. 다른 거 b하고 다르니까. 그러면 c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b라는 함수값과 c라는 극한값이 다르기 때문에, 그죠? 이 상황은 어떤 상태? 불연속인 상태라고 하죠. 근데 이 에프에이가 점이 여기에 찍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와서 찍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 비었던 부분을 메꾼다면, 즉 함수값이 함수값이 c가 되고 극한값도 c라면 그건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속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분모가 영일 때, 즉 x는 a에서 불연속 상태, 요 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에프엑스가 x 내에서 불연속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죠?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x가 a일 때 어떤 값이 나와야 하고, 그 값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여기 이렇게 홀이 있는 곳을 메꾸어야만 연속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x는 a인 곳에서 연속이 되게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야. 현재는 불연속이지만 얘를 통해서 같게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일단 극한값을 구해봅시다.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x제곱 빼기 x 플러스 b죠. 자, 근데 이 친구가 극한값 k와 같아야죠. 음, 즉 에프에이랑 같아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어떤 수렴값을 갖는다가 되죠. 근데 넣었더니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죠. 영분의 영꼴이 된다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다 a를 넣었을 때 a제곱 빼기 a 플러스 b는 영이 됩니다. 따라서 b는 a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변화가 일어나죠. 어떻게?
x의 제곱 마이너스 x하고 b 자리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a 빼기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영분의 영꼴인 거 우리가 아까 확인했는데 영분의 영꼴은 반드시 약분되는 음, 과정이 표현이 되죠. 과정 중에, 풀이 과정 중에. 자, 그래서 분자를 우리가 인수분해 해볼 건데 당연히 x 마이너스 a로 인수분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야 약분이 되니까. 그러면 여기 x의 제곱이니까 일 엑스가 있는 거고요. 여기 상수항이 빼기 a에 a 마이너스 일이 붙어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a 마이너스 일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a 빼기 일 이런 식으로 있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럼 정말 확인해 보면 x제곱하고 여기서 a 마이너스 일 엑스, 여기서 빼기 x니까 빼기 x 나옵니다. 전개해 보시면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직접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 자, 그러면 음, 이렇게 약분이 되죠. 그래서 이제 a가 들어가면 여기 a 들어가면 a 더하기 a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프에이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에프에이는 몇이래? 문제에서 삼이라고 그랬죠. 따라서 a는 이라는 값을 얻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가 이라는 걸 찾았고요. 자, 그런데 앞에서 a와 b의 관계를 우리가 찾아놨죠. 아이고, 다 지워버렸네. 자, 앞에서 b가 얘랑 같다고 확인했었습니다. 영분의 영꼴이니까 여기다 a를 넣었을 때 a제곱 빼기 a 플러스 b가 영이라고 그랬고 결국 b는 a 빼기 a제곱이라고 그랬었습니다. 그럼 한번 더 써준 거야. 다시 한번 a가 이니까 이 빼기 사가 빼기 이라는 값이 나오겠지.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돼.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일단 영으로 사라지고요. 그죠? 여기는 영으로 사라지는 거죠. 에프 원 값만 찾으면 답인 거죠. 자, 그런데 에프 원 값을 지금 우리가 찾을 수가 없는데, 음, 결국은 에프엑스를 찾으라는 거죠. 근데 a, b 나왔잖아. 자, 그러면 요 식을 써도 되고요. 어, 요 식을 써도 됩니다. 어쨌든 요거 씁시다. a, b 찾아놨죠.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자, 얘네들이 이제 필요 없는 상황에서 음, a가 뭐였어? 이였죠? 그러니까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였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이게 에프엑스의 완성이야.
자, 그러면 에프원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되겠지. A, A 플러스 B는 이거 영이라고 확인됐어요. 얘는 영으로 사라져. 그러니까 에프원만 구하면 된다고 그랬고, 결국 에프원은 일에다가 어, 집어넣으니까 일 빼기 일 빼기 이 이래 되죠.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빼기 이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이라는 결과가 얻게 됩니다. 오 번이 답입니다.